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골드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오십만 원 넘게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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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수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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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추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화면에 보시면 파란 색깔 띠하고 빨간 색깔 띠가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 색깔 띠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서 수익을 내면 됩니다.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검정 색깔 중간에 이렇게 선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아래에서 빨간 봉이 보일 때 보이자마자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손절매를 바로 삼십 틱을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단타 수익을 이제 육십 틱 칠십만 원, 나머지는 추세로 끌고 가면 됩니다. 매수했고 손절매가 안 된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수익이 될 수밖에 없고, 단타 수익이 육십 틱 수익이 되는 자리가 어디가 되냐면 매수 가격이 이일육공 점 팔이라고 하면은 육십육 점 팔이 되겠죠. 육십육 점 팔. 그래서 매수를 하자마자 삼 분 만에 단타 칠십만 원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골드가 미쳐버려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면 추세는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 단타를 청산을 하고 나서 이 빨간 띠가 이렇게 올라가면 계속 따라가요. 계속 계속 따라가다가 떨어질 때까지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이영일, 그러면은 육십에서 칠십, 팔십, 구십, 영, 그러니까 사백 틱이 올라가 버린 거죠. 사백 틱. 사백 틱이면 얼마예요? 약 오백만 원. 미쳐버린 거지. 이렇게 해서 지금 골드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다. 단타가 칠십만 원, 추세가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지금 환율 계산하면은 사천 달러면은 얼마예요? 지금 사천 달러. 검색해보자. 사천 달러. 사천 달러. 사천 달러 검색을 하게 되면은 오백만 원, 오백삼십만 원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오백삼십만 원, 여기가, 어, 칠십만 원 해가지고 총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제임스 차트가 있으면 이렇게 화면에 파란 띠, 빨간 띠 해서 추세가 상승하는 추세다, 이게 고점 저점 높이면서 상승 추세다라고 하는 거를 따로 내가 뭐 이렇게 뭐 눈으로 막 눈을 크게 떠가지고 인지할 필요 없이, 아, 올라가네, 매도존 이거 파란 색깔 띠 올라가네, 그럼 상승 추세네 해가지고 그냥 상승 추세로 판단하고 매수 대응해가지고 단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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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도 내고 추세 쭉 끌고 가서 수익도 크게 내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게 된다. 그러면 이 매매 방법이 꾸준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것이냐, 실제 거래 내역도 보면서 한번 볼게요. 네이버에 가가지고 제임스투자그룹 이렇게 검색을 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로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은 오른쪽 상단에 N 로그인, 이거 네이버 로그인 창입니다. 네이버 로그인 한 다음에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가지고 들어가면은 뭐 일억 버신 분도 있고 뭐 일억 오천 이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뭐 일억 천만 원, 그러면 키움증권을 하셨대요. 그래서 일억 천만 원 넘게 버시는 분들도 있고 해가지고 삼천구백만 원, 육천구백만 원, 삼천만 원 이렇게 많으니까 직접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너무나 많아요. 이게 지금 이게 이만 개가 넘다 보니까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만 보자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갖다가 일억을 만들어 버렸죠. 열 배, 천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순손익이 일억 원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 공부를 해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공부한 거는 여기 안에 내용이 있으니까 공부한 내용을 어떻게 했는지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수익을 낸 내역을 보면은 벌써 이게 십오 년이니까 지금 몇 년이야 이게 십 년 됐네. 되게 오래됐다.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낸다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삼백 달러는 얼마죠? 뭐 한 삼사십만 원. 그러니까 천만 원이 있는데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당일 수익이 얼마예요? 백만 원이었다. 그러면 내가 천만 원이 있었는데 하루에 백만 원 수익을 냈으니까 몇 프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 거죠. 어이, 되게 괜찮죠? 지금 은행 넣어봤자 일 년에 뭐 오 퍼센트니 삼 퍼센트니 이것도 안 주는 게 은행인데, 물가 상승률 계산하면은 오히려 돈이 막 없어지고 있는 지경이죠. 요즘에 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지고 약간 그렇게 느끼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을 것 같은데, 어, 천만 원 갖다가 하루 만에 십 퍼센트를 벌면은 상당히 크다. 다음날, 다음날은 삼십 달러, 삼십 달러, 삼십 달러, 삼십 달러, 육백 달러 해가지고 블라블라블라 해가지고 오백만 원을 벌었죠. 자, 그러면 천백만 원이 있는데 뭐 천에서 백만 원이 플러스가 돼가지고 천백이 된 거 아닙니까? 천백이 돼가지고 여기다 오백을 더하면 이제 몇 프로 수익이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낸 거죠. 다음날. 또 다음날 보자는 거지. 다음날 보면은 또 사백, 사백, 오백 달러, 오백 달러, 이백팔십 달러, 이백 해가지고 뚜루루 해가지고 칠백만 원을 벌었다. 이렇게 해서 세 달 동안 해가지고 천만 원 갖다가 일억을 벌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고, 여기 몇천 몇억 버시는 분들이 수두룩하게 수두룩 빽빽 많으니까 직접 보시면 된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한 달에 삼백, 오백만 원 수익 내기 도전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 나는 좀 제대로 해가지고 스파르타로 좀 진심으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나는 월 삼천, 그래도 우리가 트레이더다. 나는 트레이딩에서 돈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려면 적어도 제 생각에는 월 한 천에서 삼천 이상은 꾸준하게 벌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깔끔하게 일억 이상 벌면은 누가 뭐라 못하죠. 어? 월 한 달에 일억씩 버는데 누가 뭐라 그래. 웬만한 중견기업, 어, 뭐 임원, 사장님들보다 많이 버는 수준인데, 중견기업 아니고 한 중소기업 뭐 사장님이나 임원분들보다는 좀 괜찮을 수 있죠. 왜, 왜 그럴 수 있냐? 지금 우리나라에 사업하고 있는 회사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보면은 워낙에 이제 어렵다 보니까 은행 빚 빌려가지고 은행 이자도 못 내고 있는 회사가 지금 뭐 팔십 퍼센트니 구십 퍼센트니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회사를 운영하는데 돈이 버는 뭐 막 뭐 몇백억, 뭐 백억, 천억 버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하면 마이너스야. 좀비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우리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순수익으로 이렇게 한 달에 이제 삼천 일억을 번다? 상당히 수익 많이 내는 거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이렇게 문자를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배우실 수가 있고, 본인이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렇게 적어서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